나만의 과정이 있다. 공장에서 일한 경험이다. 지하철 자리를 맡는 노하우다. 자유롭게 딴짓하는 나의 루틴이다. 나만이 가지고 있다. 다른 사람은 모른다. 내가 왜 김밥을 못 먹는지다. 왜 자리를 잘 잡는지다. 공부 안 하고 딴짓하는지다. 나만 알고 있다. 그래서 즐겁다. 나만의 비법이다. 이것을 콘텐츠로 만든다. 그들은 신기해한다. 나의 삶을 신기해한다. 그저 본다, 엿본다. 지하철 자리 맡는다. 수월하다. 내릴 준비하는 사람 찾는다. 내릴 사람은 핸드폰을 가방에 넣는다. 바른 자세를 한다. 내리는 역을 바라본다. 준비하고 있다. 나도 앉을 준비를 한다. 그가 일어선다. 나는 바로 움직인다. 옆 사람은 모른다. 핸드폰을 보느라 정신없다. 이렇게 지하철에서 앉는다. 편의점 김밥을 먹는다. 간편하다. 3,000원에 김밥과 우유까지 먹는다. 김밥 공장에서 일했었다. 그 과정을 안다. 먹기가 싫어진다. 과정에서 알코올을 뿌린다. 상하지 말라고 하는 거다. 그래서 먹으면 소화가 안 된다. 알코올이 많기 때문이다. 차라리 모르면 먹는다. 하지만 안다. 경험했는데 그렇다. 우리가 먹는 식품 모두 그렇다. 알면 못 먹는다. 일반 식당이다. 씻지도 않은 손으로 김치찌개 만든다. 모르니까 먹는다. 주인의 위생을 모른다. 그래서 그 식당에 간다. 내가 먹는다면 철저히 씻는다. 공부한다. 집중한다. 잠깐 멈춘다. 이래저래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다. 딴 생각도 한다. 빈둥댄다. 서성인다. 자유롭게 휴식한다. 다시 공부한다. 집중이 잘 된다. 한눈 팔지 말라고 한다. 일 열심히 하라고 한다. 반대다. 열심히 딴짓해라. 잘못 교육받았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눈치 볼 것 없다. 자유롭게다. 네 멋대로 해라.